이 소장님.
네.
제주도 땅을 샀다가 실패하는 경우도 있나요?
네. 그쵸.
어떤 경우에 제주도 땅을 샀다가 실패하실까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실패하는 게 있고, 금전적으로 실패하는 게 있고, 정신적으로 실패하는 게 있어.
음. 아. 이 세 가지가 다 올 수도 있나요?
동시에 올 수도 있죠.
시간, 금전, 정신.
예, 예.
와.
간단하게 정신은 이제 멘탈이 나가는 거고.
어떤 경우에 멘탈이 나갈까요?
그러니까 중개사 말 안 들어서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중개사를 단순하게 뭐 세일즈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오해인 게, 저희는 법을 다루는 종목이잖아요.
음. 그쵸. 그렇죠. 그렇죠.
중고차 파는 분들 물론 전문가입니다. 차의 엔진이라든지 전체에 대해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부동산 공인중개사는 이 부동산에 대해서 법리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최대한 검토를 해드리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러면 이분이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
음.
내가 얼마 가지고 얼마짜리 몇 평, 나 뭐 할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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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걸 얘기해주면 좋은데, 아, 뭐 조그만 거, 뭐, 아이, 평수는 조그만한 거, 금액도 조그만한 거, 이렇게 얘기하시면 상담이 안 돼.
그렇죠. 음. 음. 음.
추상적인 거 안 돼.
음.
내가 예를 들어 OPD도 땅을 뭔가를 살려 그러면 얼마?
그렇죠. 정확하게 뭐가 나와야죠. 예.
아니, 최소한 금액, 용도, 대략적인 평수, 지역까지는 나와야 돼.
음. 그렇죠. 음.
뭐 지역이야 뭐 전 지역 할 수도 있고, 뭐 자기 용도에만 맞으면.
음. 음.
이런 걸 얘기 안 하고 샀다가 나중에 내가 원하는 목적대로 안 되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죠. 중고차를 살 때도 내가 이거를 가족 그냥 드라이브용으로 살 거다.
예, 예, 예.
내 세컨 카로 살 거다.
그렇죠. 예,
아니면 메인 카로 살 거다. 데일리 카로 살 거다. 아니면 내가 사업할 때 쓸 거다.
예,
목적이 정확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아 그냥 뭐 있는 거 대충 살까? 이렇게 돼버리면 차를 사고 또 후회하게 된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손님분들한테 아, 뭐 당장 건축이 안 돼도 돼요. 뭐 농사만 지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또 은근히 농사를 짓겠다고 해놓고 건축은 돼야 된대.
아,
그러면 뭐예요? 농지가 아니고 택지잖아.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를 하셔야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는 집 지을 수 있는 농지를 원한다.
음, 음,
그러면 택지랑 농지 가격의 중간 가격이 될 거예요.
음, 그렇죠.
예를 들어 수도를 조금 땡겨와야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땅이 아주 외곽지에 있다 보니, 예, 뭐 도로라든지 이런 게 조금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래서 명확하게 저희가 처음부터 판단을 딱 해드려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시간이 금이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러면 되지 않는 거는 애초에 단념하는 게 좋아. 예, 그렇다고 뭐 완전히 그냥 뭐 1%의 확률도 없다 이런 건 아니지만 거의 <laughs> 확률이 없다.
아, 음.
그러니까 저한테 물건이 없는 건 그냥 없다고 얘기합니다.
소장님, 그러면 제주도에서 땅을 구입하시면서 사고가 난 사례도 있나요?
네. 예, 예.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개사고가 될 수도 있고, 예, 아니면 계약 시에 문제가 생겨서 될 수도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건축이 안 되는 땅인데 건축이 되는 땅처럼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음, 음, 네. 아, 그 중개사, 그러니까 소장님은 아니신데 다른 중개사분이.
예, 예.
예, 예.
우리는 딱 봐가지고 이거는 좀 힘들 겁니다.
음, 그렇죠.
애매한 경우는 물론 있어요.
소장님.
네.
그러면 주변에 이 중개사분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네네.
그리고 땅을 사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실 거고.
네네.
근데 그렇게 옆에서 주변에서 보시면서 좀 안타까운 사례, 그런 사례가 있을까요?
굉장히 많죠.
아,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땅을 파는 분은 일단 이때 시기에 예를 들어 작년에 100만 원이었으면 나가는 땅이야.
음.
근데 120, 130으로 욕심을 부려.
아, 아, 욕심.
심지어 10만 원 때문에 평당.
아, 예.
그러면 어차피 세금이 또 나오면 예를 들어 10만 원 깎아주면 정확히 5, 6만 원 깎아준 거라.
그렇죠. 음,
예.
그렇죠.
예. 외부에서 오시는 분도 비사업용으로 많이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 3, 4만 원 때문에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내가 또 조금 더 돈을 벌려고 욕심을 부리시다가 아예 못 파시는 경우도 있겠다.
그 작년에 5억에 나갔던 땅이 원래 5억에 안 나가잖아.
그렇죠. 절대 안 나가죠.
이거는 초등학생도 아는 얘기.
그렇죠.
그러면 내가 그때 시세가 뭐 5억 5천, 뭐 4천 되더라도, 아, 사장님, 이거 한 5억 1천이나 5억 정도에서 정리하십시오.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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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내 말을 들었으면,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뭐 꼭 팔려고 해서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렇죠. 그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어요. 아, 이 중개사 자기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 오해하실 수도 있죠. 예, 예, 예.
그럴 수도 있지만, 원만한 거래를 위해서 양쪽에서 우리 그 배드민턴이라고 치면 심판 보잖아요, 중간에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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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를 위에서 딱 내려다 보니까 요 정도 돼야 선이 닿겠거든. 이거 선이 조금 차이로 안 닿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견우와 직녀가 만나야 되는데.
음.
그럼 요 선 가지고 이렇게 차이 나버리면 답 없고,
아,
요 정도 선이면 돈 10만 원 차이면 정리를 하셨어야 되는데,
그때 정리를 못 하셔가지고.
우리 마누라가 팔지 말란다. 뭐 핑계는 많아요.
아, 그렇죠.
예, 우리 서방님이 누가 아들이 하지 말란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돼서 지금 와서 그 가격에서 더 내려도 안 나가.
절대 못 팔죠, 지금은. 그렇죠.
그러면 내가 여러분한테 늘 하는 얘기가 있어요. 2017년도에 제주도가 중국 형님들 와가지고 맛이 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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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계속 때리면 붓잖아. 이만큼 부어 있는데 이게 자기 살로 오인을 해, 이 가격이.
아,
예를 들어 100만 원짜리 땅이 300까지 올랐어. 있어, 심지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300이 자기 가격으로 아는 거라.
아, 거품인데.
그러면 그때 당시에 300이라도 실제 나가는 거는 한 200, 한 50 정도 돼야 나갈 거라.
아,
예, 280 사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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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그분들은 300인데 350을 생각하니까 못 파는 거라. 그러니까 적당히 해라.
음, 음,
그리고 저는 최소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이거를 뭐 꼭 팔아가지고 뭐 부귀영화를 누리겠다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중개해가지고 뭐 떼돈 버는 거 아니고 이거 내 팔자가 바뀌는 거 아닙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거 한 칸 했다고.
근데 이거를 말씀드리면 이게 저희도 조심스러워요.
남의 자산이니까.
남의 재산이잖아요.
그렇죠.
예, OPD 자산이 억 단위, 어쨌건 억 단위를 가지고 얘기하다 보면 천 단위 조정이 되잖아요.
제 재산 1,000단위입니다. 2,000원 있습니다, 통장에.
예.
네.
물려받을 게 한 200억 되지 않나요?
물려받을 거 200원, 200원.
<laughs> 200원.
200원. 네.
아주 좋습니다.
네. 그럼 소장님 말씀은 내 땅이 옛날에 350만 원인데, 옛날에 305, 이거 하지 말라는 것이죠. 옛날에 350만 원이었는데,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다.
아니, 옛날에 짜장면 값 2,000원입니다. 옛날에 짜장면 값.
아, 그거보다도 카카오 주식이 나도 반토막 났잖아.
네.
더 잘 아시잖아.
아, 지금 소장님 카카오 주식 반토막 났죠.
아, 그쵸.
네.
반토막 이하 났나?
그렇죠.
그럼 예전에 내가 샀을 때 가격을 얘기하면 지금 이 도라이언 소리 듣죠.
소장님도, 네, 당사자다. 아, 그럼 소장님 말씀은 옛날 내 땅이 얼마였는데, 옛날 내 땅 350만 원이었는데, 지금 더 받아야겠다. 약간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죠.
더 받아야겠다는, 그러니까 상식이 아예 없는 좀 애매한 분들이고, 그러니까 한 대 맞아서 부었는데 그 살이 내 살이 아니다.
그렇죠. 그렇죠. 옛날 생각 하시면 안 된다. 그렇죠.
중국 형님들 다 빠졌고 오히려 그때보다 금리도 안 좋고, 부동산 경기 침체가 심각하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거가 될 때는 뭐냐? 중국 형들한테 쉽게 말해서 10만 원짜리 땅 100만 원으로 뻥튀기해서 팔 때 아닙니까?
그렇죠.
그냥 까놓고 얘기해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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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창 좋았을 때.
그거를 실제 내 가격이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갭이 근데 우리 생각보다 되게 컸어요. 그냥 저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냥 참고만 하십시오.
그렇죠. 참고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손님들이랑 많이 거래를 하고 대화를 많이 해보니, 아, 사장님 요 정도 돼야 이 배드민턴장에서 중간에 예를 들어 위에서 딱 내려다보면 나오죠. 돌아가는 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했는데 요거 10만 원, 20만 원 평당. 이것 때문에 작년에 아니면은 요 3개월 전에라도 정리가 됐던 가격인데 3개월 후면 또 안 돼.
그렇죠.
그걸 일반인들은 몰라요. 그 시장의 흐름을.
그렇죠.
그게 매우 안타깝다.
그러니까 이거죠. 그 골프나 배드민턴을 치는데 어쩌다가 정말 고수분을 어쩌다가 한 번은 이길 수 있어. 어쩌다가. 근데 그게 자기 실력인 줄 알고, 예, 그렇게 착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예, 약간 그런 의미가 아닐까. 네.
그 두 번째는 제일 큰 게 이제 건축 여부예요.
네. 건축 여부 중요하죠.
제주도 땅은 육지에서 뭐 날고 기던 중개사들도 힘든 게 여기는 건축 조례가 조금 다릅니다, 육지랑.
그렇죠. 예. 음,
저도 예전에 전라도 쪽에 바닷가에 땅 사러 가보니까 엄청 싸더라고.
음, 네.
그리고 지하서가도 다 준대, 웬만한 데인데.
음. 아,
이거를 허가 준다고요? 그러니까 의심을 했어, 내 귀를.
아.
바닷가 바로 앞에 죽이는 땅이라.
근데 거기가,
가격도 얼마 안 돼요. 뭐 여기 한 5분의 1도 안 돼. 근데 어떻게 허가를 줘요? 수도 없대.
아, 오.
지하수 허가 주겠대. 그래서 아, 이게 왜인가 생각을 해보니까 유입되는 인구가 없는 거라, 그 동네는.
<laughs> 제주도 절대 안 되는데. 네. 예, 예. 그쵸.
다 이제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할머니, 할아버지 몇 집밖에 없어.
그렇죠.
그러니까 지자체에서도 어떻게든 사람 땡겨보려고.
그렇죠, 그렇죠.
건축허가 들어오면 취득세, 등록세, 재산세, 다 지방세잖아요.
그러니까 수요 공급의 법칙이거든요.
인허가 받으면서 또 세금 엄청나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많이 유출이 된 거 맞습니다, 최근에. 하지만 들어오는 인구도 있어요.
그렇죠. 이거 엄청나게 많아요.
나가는 인구도 많고 들어오는 인구도 많다 보니 그렇게 뭐 뉴스에서 오바 보도하는 것처럼 뭐 완전 폭삭 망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느 정도의 제주도는 건축 규제가 까다로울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한라산, 곶자왈, 보존해야죠.
엄청나게 까다롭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개발은 좋지만 완전 뭐 무차별적으로 난개발하는 거에 대해서는 중개사인 저도
반대.
예, 극구 반대합니다.
그러니까 소장님은 그거예요. 인간과 자연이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조화로운 개발.
그렇죠.
예.
웬만하면 그렇게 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요즘에 보면 언론에서 한창 지금 제주도 길들이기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엄청나게 지금 제주도 길들이기 하고 있는데, 근데 이거를 가지고 딱 보시기에 혹세무민 당하면 안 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달라져야 되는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제주도에 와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도민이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을까요?
사실이고. 아,
외지인들이 장사하는 경우가 많을까?
외지인 딩동댕.
여기 완전 본토백이니까 거의 다 외지인들이 와서 장사하고 외지인들이 <laughs> 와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도민보다는 더 많을 것 같아.
네.
왜? 숫자가 더 많으니까.
저 진짜 제가 제주 그 진짜 토박이로서 진짜 10대, 15대째 토박이로서 소신발언 하자면 제주도 이제 뭐 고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나오잖아요. 대학교 무조건 서울로 가려고 그러고 취업도 무조건 서울로 하려고 해요. 제주 본토박이 출신들은. 근데 육지분들이 많이 내려오시죠. 장사도 많이 하시고. 요거는 팩트입니다.
이게 OPD네도 이제 밑강밭 있잖아요, 귤밭.
그렇죠. 귤밭 하죠.
그럼 일단은 제주도에 있으면 귤밭 물려받은 거 좀 관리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장사를 뭐 공무원이나 이런 거 공직에 있지 않은 이상 많이 없어요.
예. 그렇죠. 아, 그렇죠. 아, 힘들어. 그렇죠.
예. 근데 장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외지에서 그 업을 하다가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또 잘 되시는 분들도 있고, 그 와중에 약간의 가치관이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좀 사고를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많이 내려오시죠. 그렇죠. 그렇죠. 좀 슬픈 경우가 생기죠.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도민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봤을 때는 저거 지난번에 서울 사람이 와그네 장사하다그네 그 사람이 문제 생겨신디 무사 방송에서는
마치 제주도 사람들이 다 한 것 마냥.
사람들이
예. 약간 그렇게. 예.
근데 저는 뭐 제주도 사람, 육지 사람 가르고 싶은 생각 전혀 없어요.
절대 없습니다. 예.
좋은 사람, 안 좋은 사람은 가르고 싶어.
그렇죠. 예.
이게 딱 두 개지.
아, 소장 이거야. 나와 맞는 사람, 안 맞는 사람으로 갈라야 돼.
아, 그것도 있고, 이 사회에 좋은 사람, 이 사회에 악영향을 끼치는 사람.
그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걸로 나눠야 할 필요는 있다고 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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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나한테 뭐 이건 주관적인 거 빼고, 객관적으로 이 사회에 그런 무리를 일으키는 사람들, 그거 많고도 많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전기세 요번에 뭐 몇십만 원 나왔다고 하는 거.
아, 맞아요. 그런 거 있죠.
그거는 진짜 없어져야 되는 거고, 아무튼 이 아름다운 제주도에서 서로에게 행복을 주고 살았으면 저는 좋겠어요.
그렇죠. 음.
네.
음. 아, 선생님, 그러면 주변에 이런 중개하신 사례들 중에 정말 안타까웠던 사례가 있나요?
네. 아, 있는데 나 진짜 그 좋은 사람이야, 매수자가.
네. 아, 매수자 정말 좋으신 분.
땅도 좋은 땅을 샀어.
음.
최고 내가 봤을 때 그 동네에서 제일 좋은 땅을 샀어.
네.
근데 건축업자가 싸게 지어준다고 해서 이제 그 사람만 너무 한 거야.
네. 음.
근데 견적이 너무 높은 거, 너무 싼 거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허위, 그치.
어느 정도 중간 가격이 좋은 거야.
그치, 그치, 그치.
너무 싸도 이거 의심을 해봐야 돼.
너무 싸도 의심해봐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짓다가 판토나는 경우도 있고, 단가를 계속 올리니까 싸움 나지.
그렇죠.
그럼 유치권 걸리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두 번째는 건축업자가 법령에 대해서, 건축법에 대해서 건축사무소가 아니잖아.
그렇죠.
예.
음.
좀 건설업자잖아.
그렇죠. 그 말 건설업 하시는 분이죠.
그러다 보면은 100% 아는 게 아니고 농지법이라든지 건축법 처음에 이 전용하는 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도 가끔 있어요.
음.
다 알지 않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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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땅은 농지라서 전용하는데 1년이 걸려.
음.
근데 바로 된다고 끝까지 우기는 거예요. 내가 안 된다 그랬거든, 내가.
아. 아.
근데 내 말 안 듣고 끝까지 가시더라고. 그러더니 그분 이제 세됐죠.
네. 어떻게 되셨나요?
1년이라는 기간을 기다려야만 했고 그 기간 안에 공사 업체도 조금 착수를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1년 안에 예를 들어 사드 맞고 부동산 가치가 10억인데 5억도 평가를 안 해줘.
음. 아. 몇 평인가요, 그 땅?
뭐 한 500평 될 것 같아.
와, 500평 땅인데 얼마 주고 사셨는데?
예. 뭐 어쨌건 한 돈 10억 정도 돼요.
네. 와, 10억 주고 사셨는데 그게 5억이었다.
근데 포인트가 뭐냐면 너무 건축업자 말만 100% 맹신해가지고 좀 알아봐야 돼.
예.
여기도 저기도 알아보고 제 얘기만도 100% 들으시라는 거 아니에요.
아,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제 말이 맞는지 또 다른 데도 물어보시고 나는 이 소장님만 믿고 땅 살게요.
음. 그렇죠. 그럼 부담스러워.
아니, 나 계약 안 해.
나도 부담스러워. 나도 안 할 것 같아.
그럼 뭐 내가 그 사람 인생 책임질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제 눈에 안경이라고 안경 도수가 다 틀려.
그렇죠.
0.7이고 0.5고 맞는 건 없어.
그렇죠.
자기 눈에 맞는 도수가 맞는 거예요.
그렇죠.
그 사람은 좋은 땅을 정말 컨셉도 잘 잡았어요. 하지만 한 가지가 첫 단추가 삐꾸 났다.
뭐 어떤 거 바꾸놨나요?
그거 1년이 넘어가는 기간 동안 대출이 그러면 10억 나오다가 5억도 안 나오는 거 아니라.
예, 예, 예. 와, 엄청나네요, 그러면.
건축 못하죠.
와우.
착공한 업자한테 돈 안 주면 또 유치권 걸고 넘어지죠. 이자는 계속 나오지.
와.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네요.
그럼 머리 아픈 거야.
밤에 잠 안 오겠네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첫 단추를 잘 깨야 됩니다.
네. 그렇죠.
꼭 저희하고만 거래를 하시라는 게 아니고 정말 제주도에서 믿을만하고 정말 경험이 많고 이 사람이 이거에 대해서 정말 책임감 있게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냐, 그게 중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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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뭐 번지만 딱 주고 아니 몰라요.
음.
이게 뭐냐는 거지.
아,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아까 인허가 문제 말씀드렸어. 이 사람이 지금은 이제 법이 조금 바뀌었지만 원래 일반 음식점이 안 되는 자리라.
네. 아, 일반 음식점.
아니, 안 되는 자리가 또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알지만은 최종적인 디테일은 건축사무소에 무조건 컨펌 받습니다.
음,
왜? 이 사람이 땅을 살 몇 억을 투자할 용의가 있다고 하면 또 가설계 비용 몇십만 원 안 해.
그렇지. 그렇죠.
본설계 다 들어가면 빼줘요, 또 그 비용. 결국에 뭐 공짜.
아,
근데 가설계를 해볼 용의가 없는 사람이라 땅 사지 마시라고.
아,
나중에 중개사 원망하시지 말고.
그렇죠.
내 얘기는 내가 그 물건에 대한 책임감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고 만에 하나라도 돌다리도 우리가 돌도 뭐 건너야지.
음. 주들보고 건너야죠. 이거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닌데.
그렇지.
네.
그래서 제가 체크하지 못한 걸 더블 체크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크로스 체크. 예.
더블 체크 들어가도 물샐 틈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내가 물샐 틈 없게 한다고 생각하고 일을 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전화가 상당히 많이 오면은 좀 머리가 좀 날카로울 때가 있어요.
예민해질 때가 있죠.
그래서 말 길게 하거나 예,
<laughs>
하면은 전화를 끊어버릴 수가 <laughs> 또 있는 게,
이 소장님이, 아, 그쵸.
그러니까 이게 뭐 한 명 1대1이 아니잖아.
예. 그쵸.
50대 1 하루에 뭐 30대 1인데 통화 양도 또 길어요.
그쵸. 100대 1 되죠. 예.
또 이게 법적인 부분도 있으니까. 그리고 제 말에 대해서 책임지지 못할 말을 하면 안 되잖아. 그 복비 그거 몇백 먹겠다고 뭐 책임지지 못할 말 해가지고 나중에 저도 여기서 애를 키우는 학부형인데 너 니네 아빠 뭐더라 이런 소리 다 듣고 싶지 않거든.
아, 안 되죠.
예. 너네 아빠 좀 성격은 좀 까칠해도 일은 확실하게 하더라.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그래서 저는 너무 많은 일이 <laughs> 들어오는 걸 정말 싫습니다. 한 달에 보니까 할 수 있는 일이 건수가 딱 정해져 있어.
그쵸. 사람이니까.
왜냐하면 하루에 상담할 수 있는 양, 거래신고도 해야 되고 계약서 한 장 끝나는 거 아닙니다. 이 사전, 사후 해야 될 게 좀 많아요. 문제가 없이 가려면. 그러다 보니 정말로 팔아야 될 분, 정말로 사야 될 분이 아니면 그냥 간 보는 거는
좀 지양해 주시라.
근데 간은 볼 수가 있는 게 유튜브로 많이 봐. 그러면 대략적인 시세가 나옵니다. 내가 왜 거래 완료 사례 정보 놓는지 아세요?
그렇죠.
OPD?
아니, 거래사를, 근데 중고차도 마찬가지잖아요. 일단은 차가 팔린 거는 일단 표시를 해줘야죠.
그렇지. 몇 년씩에 몇만 킬로가 어떤 차종이 얼마에 팔렸다.
대충 그걸 뭐 시세를 아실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 근데 나와 있는 것만 보기엔 부동산은 너무나 케이스가 달라서 그 주변에 어떠한 컨디션에 어떠한 요건에 바로 옆이라도 얘는 취락지구고 얘는 취락지구 아닐 수가 있어.
음,
그럼 건폐율이 50%고 얘는 20%야.
그쵸.
가격이 같냐고.
그쵸.
그거에 대한 중개사의 설명이 들어가 있는 유튜브고 실질적으로 그 가격에 거래가 됐네.
음, 음,
언제 나왔는데 언제쯤에 거래가 됐네.
음.
이게 나와야 된다고.
그렇죠.
근데 그거를 예전에
그 김딸모 씨라고 있어요.
네.
아, 저는 진짜 그분, 제가 김딸 그 모 씨.
거기 얘기하지 마. 좀 다른 케이스지, 그거는.
근데 이거 진짜 그 시세를 교란시키시는 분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그분은 조회수 빨려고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자극적이고 정말 현장과는 정말 동떨어진 그런 정보를 제공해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나도 이해가 유튜브 하는 사람으로서 이해는 되는 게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 어그로를 끌어야 돼.
뭐 이해는 되지만.
우리도 어그로 끌어.
그렇죠.
이해는 해. 하지만 결국에 결론적으로는 책임질 수 없는 말은 하면 안 돼.
그러니까 그 김딸모 씨 요즘 유튜브 안 하시던데 저 그분 전화 주셔도 됩니다, 저한테.
아까 그 딸 쉐이크 먹었잖아요.
네. 예, 예, 그 딸기 쉐이크를 먹었는데 그 앞에, 그렇죠.
예. 예. 내가 뭐 때문에 그랬냐면 함덕에 시세가 5억짜리 함덕해수욕장 비싼 건 아시죠?
예, 예.
그 동네 비싸요.
엄청 시세 평당 2,000입니다. 네.
예.
네.
근데 그 안쪽도 한 4, 500 해.
그렇죠.
여기 신촌보다 곱하기 한 2배 정도 되거든, 함덕이랑.
네, 그렇죠.
근데 5억짜리 부동산인데 시세가 못해도 한 4억 8천, 4억 5천은 해. 근데 2억 5천에 2억 5천도 안 될 것처럼
브리핑. 2억 5천도 안 되고 브리핑했다고요? 김딸모 씨가.
그렇게 설명을 하는 거라. 이것도 쓰레기고요.
야,
집이 이것도 엉망이고요. 요것도 안 좋고요. 그러면 유튜브 보는 사람은 시원하잖아.
그거 되게 시원한 쾌감 느끼지.
까주니까.
그렇지.
근데 막상 그 사람이 2억 5천 들고 그 부동산 살 수 있냐?
바보 되는 거지. 바보 되는 거죠.
그럼 동네에서 이것 소리 듣는다고.
그러니까
왜? 5억짜리를 2억 5천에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러면 바보 되는 거지.
그래서 그 분만 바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네시스 중고차 얼마 할까요? 못해도 한 2,500, 3,000 줘야 되거든요.
그렇지.
근데 돈 500만 원만 들고 찾아가가지고, 어? 저 김딸모 씨가 이거 500만 원이라고 했는데? 이러면 그분만 바보 되시는 거예요, 그냥.
그 바보 되는 거지. 저 돌았나?
예.
그러고 나서 사기 맞는 거지. 정작 안 좋은 거는 그거에 돼 있기 때문에 그거 비슷한 물건이 나오면 의심을 해야 되는데 의심을 안 하고 아, 시세 물건이구나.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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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5억짜리가 2억 5천에 나왔을 때는 무조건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김딸모 씨가 어디 사는지 모르겠는데 제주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아닙니까? 아, 됐어요. 그분 그만 깝시다.
진짜. 진짜 아무것도 시세도 모르고 진짜 현장도 아무것도 모르는데 마치 자기가 다 아는 것 마냥, 자기가 전문가인 것 마냥. 제주도에서 현장 뛰시는 공인중개사분들 보면은 진짜 기겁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분들 때 그런 유튜버 때문에 제주도에 와서 실질적인 이제 왜곡된
그러니까, 예. 그렇죠. 시야를 갖게 되는 거야.
안경을 끼고 와서 보다 보니 뚜렷하게 못 보다 보니까 사기 맞을 확률도 있고, 오히려 제일 중요한 게 인생이 시간이고 금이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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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다니까요. 예.
시간이 금인데 그 아까운 시간을 한 바퀴 돌아서 오는데 좋은 물건 또 다 날라갔어요.
그렇죠. 진짜 예.
현실을 명확하게 봐야 되는 거라.
아, 김딸모 씨는, 그 김딸모 씨는 정말, 정말 진짜 책임감 느끼셔야 돼요.
예.
네. 아니, 본인 때문에 지금 얼마나 많은 피해를 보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김딸모 씨를 비하하는 것보다 앞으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네.
다른 유튜버들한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본인이 정말 거래를 해봤고 본인이 그 지역에 대해서 수만 건의 거래를 분석을 해봐서 이게 현실적으로 내가 이 금액에 구입할 수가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현실성이 없는 얘기는 하시면 안 된다.
그러니까 본인이 제주도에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와가지고 자기가 마치 다 아는 것 마냥. 세상에서 아는 척하는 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돌팔이 의사가 제일 무서운 것처럼.
맞습니다. 이거 고쳐줄 수 있다 하는 것처럼.
그렇죠.
다 사람 죽죠, 그러다.
아니 중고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근데 자기가 차 정비 다 해줄 것처럼 해. 그럼 그 차를 믿고 맡기신 분은 정말 큰 손해를 보겠죠. 네.
아무튼 그런 게 있었다.